안녕하세요. 책사랑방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화교 부자 수업 오시로다이 지음, 홍주영 옮김, 펴낸 곳 타커스. 지은이 오시로다이, 치과용 의료기기 판매 및 제조회사 등 다섯 개의 회사를 경영하는 삼십 대 사업가. 평범한 회사원 시절부터 창업을 염두에 두고 거물 화교 사장을 찾아가 이 년간 매달린 끝에 제자로 들어갔다. 일 년간 화교 스승의 세심한 지도하에 노점상부터 해외 무역, 상장 기업과의 거래 협상까지 매번 새로운 비즈니스에 도전하며 화교 비즈니스의 모든 비법을 전수받았다. 삼십사 세에 독립한 첫해 아르바이트 직원과 단 둘이 연 매출 십억 원을 달성했다. 현재는 여러 개의 회사를 경영하면서 세계 최고 상혼민족인 화교의 비즈니스 비법을 전파하는 화교 비즈니스 실천회를 운영하고 있다. 먼저 손을 든다. 생각하지 마라. 내가 화교 스승에게 일을 배울 때 가장 많이 들었던 말 중 하나다. 자네 이 일 한번 해볼 텐가? 라고 물었을 때 내가 잠시라도 생각하거나 머뭇거리면 여지없이 스승의 호통이 떨어졌다. 지금 무슨 생각을 하나? 자네는 생각할 이유가 없지 않나? 하고 스승은 냉정하게 잘라 말했다. 때때로 스승은 직설적으로 꾸짖기도 했다. 바보가 생각해봐야 바보 같은 대답밖에 안 떠오르고 먹통이 생각해봐야 먹통 같은 대답밖에 안 나온다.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해라. 처음에 이 말을 들었을 때는 대놓고 나를 바보 취급하는 스승에게 화가 나고 억울한 감정이 치밀었다. 하지만 곧 그 말의 의미를 알게 되었다. 스승이 생각하지 말라고 한 것은 내가 현명하다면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이 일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금세 판단할 수 있고, 반대로 내가 현명하지 못하다면 깊이 생각한들 소용없는 짓이니 어느 쪽이든 생각하는 게 무의미하다는 뜻이다. 돈이 될 만한 괜찮은 사업 아이템이 있으니 하고 싶은 사람은 손을 드시오. 당신이 이런 제안을 들었다고 하자. 돈이 될 만하다는 근거와 구체적인 사업 내용 등의 정보는 없다. 이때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하지 않고 가장 먼저 손을 든다. 이득을 얻을 가능성이 크다. 확신은 없지만 일단 손을 든다. 이득을 얻을 가능성이 있다. 확신이 없어서 손을 들지 않는다. 이득을 얻을 가능성이 없다.
제안받은 아이템이 정말 돈벌이가 될까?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일까? 혹시 위험 요소는 없을까? 이런 물음에 자신 있게 답할 수 있든 없든 일단 가장 먼저 손을 들면 가장 먼저 성공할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자신의 능력과 태도 여하에 따라서 상상 이상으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물론 예상치 못한 손해나 실패를 경험할 수도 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오직 손을 든 사람만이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다. 손을 들지 않으면 어떤 기회와 이익도 얻을 수 없다. 비즈니스에 능한 화교가 돈이 된다고 단정한 사업이라면 실제로 이득을 얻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 망설임 없이 손을 들어도 잃어버릴 것이 거의 없고 비록 이익이 낮거나 적자를 냈다 하더라도 치명상을 입지는 않는다. 화교의 비즈니스에는 실패가 없기 때문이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자세히 설명할 것이다. 내가 스승의 사무실로 출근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의 일이다. 중국의 제법 큰 의류회사가 대량의 B급 제품을 싼 값에 팔고 싶어 한다는 정보가 들어왔다. 이런 정보는 다른 제일 화교나 제일 중국인에게도 흘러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먼저 결단하는 사람만이 기회를 얻게 된다. 먼저 손을 드는 사람이 승자가 되는 비즈니스인 것이다. 마침 스승이 내게 직접 해보지 않겠느냐고 물었고 나는 비록 경험이 없, 전혀 없었지만 주저하지 않고 바로 손을 들었다. 중국에서 들어오기로 한 B급 의류품은 사십 피트짜리 컨테이너 박스를 가득 채우는 분량이었다. 이런 대량의 물품은 수입해도 보관할 공간이 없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처분할 곳을 확보해야 이득을 남길 수 있다. 말 그대로 시간과의 싸움이다. 나는 가까스로 전국 규모의 도매업자와 계약을 성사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그야말로 미지와의 조우였다. 섬유의 종류조차 잘 알지 못했던 내가 섬유 구별법을 단 하루 만에 미묘한 차이까지 숙달하고 중국어를 거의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혼자 상하이로 건너가 일주일에 걸쳐서 엄청난 양의 옷을 분류하면서 일일이 사진을 찍었다. 나는 이전까지 무역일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었기에 해외 통관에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다. 예산도 적어서 비교적 저렴하다는 운송회사를 찾아 중국의 지방으로 달려내려가 담당자의 구두를 핥을 각오로 바닥에 머리를 조아리며 통사정을 해야 했다.
그때의 상황을 자세히 쓰려면 끝이 없을 정도로 당시 나는 하나부터 열까지 필사적으로 몸으로 부딪혀 해결했고 상당한 매출을 올릴 수 있었다. 그러나 정작 결산 결과는 기대 이하였다. 무역에 대한 이해와 경험이 전혀 없었던 나는 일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판단 착오를 일으켰고 매출은 높았으나 불필요한 지출이 자꾸 늘어나는 바람에 결국 적자를 내고 말았다. 하지만 이 일을 통해 나는 어디에서도 배울 수 없는 귀중한 경험과 지식, 배짱 등 여러 가지를 얻었다. 그중 가장 큰 소득은 앞으로 어떤 어려운 일을 맡겨도 끝까지 해낼 수 있겠다라는 스승의 평가를 얻어낸 것이다. 오직 화교 비즈니스의 비법을 배우겠다는 일념으로 일해온 내게 스승에게 인정받는 것보다 더 큰 이득은 없었다. 비록 수익은 내지 못했지만 개인적으로 대성공을 거두었다고 자부할 만했다. 나는 이 경험을 통해 금전적인 손실을 입더라도 그보다 더 중요한 이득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승자가 될지 패자가 될지는 일에 대한 자신의 태도에 달려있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게 됐다. 비즈니스에서는 경험이 곧 자산이다. 오직 손을 든 사람만이 직접 경험해 볼 기회를 얻는다. 손을 들지 않으면 어떤 기회와 이득도 얻을 수 없다. 화교의 비즈니스에 실패란 없다. 성공하지 못했다 해도 잃은 것은 돈뿐이다. 용기를 잃지 않으면 실패한 것이 아니다. 화교는 금전적인 손실이 곧 실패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 배경에는 실수를 실패로 여기지 않는 문화가 있다. 는 실패 따위는 없다. 잘 되지 않는 방법을 칠백 번 발견한 것뿐이다. 라는 에디슨의 명언과도 일맥상통한다. 화교가 작은 실수에 연연했다면 세계를 무대로 부와 성공을 쟁취하는 상혼민족이 될, 결코 되지 못했을 것이다. 돈벌이에 탁월한 능력을 지닌 화교라고 해도 검증되지 않은 사업이나 실증 데이터가 부족한 비즈니스를 할 때는 위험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때도 화교는 주저하는 법이 없다. 새로운 일에 도전할 때 화교가 일본인과 다른 점은 기동력이 훨씬 뛰어나다는 것이다. 화교는 늦은 판단이 곧 치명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기다리기보다는 일단 행동으로 옮긴다. 실수를 하더라도 실수를 통해 성공할 수 있는 방법론을 얻는 것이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때문에 이들은 좀처럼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화교에게 실수는 성공으로 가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단계다. 바로 이러한 배짱과 불굴의 정신이 전 세계 최고의 상혼을 만들어낸 것이다.
물론 비즈니스의 세계는 결코 단순하지도 관대하지도 않다. 실수를 계기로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일하겠다고 단순한 동기부여 수준으로는 냉혹한 비즈니스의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 실수로 인한 손실이 크면 다음에 만회하려고 애를 써도 결국 마이너스가 되거나 혹은 재기 불가능한 상황이 된다. 하지만 발상을 바꾸면 실패의 경험을 노하우로 전환시킬 수 있다. 이때 실패가 클수록 오히려 더 큰 재산이 된다. 이 법칙은 회사원의 경우에도 충분히 응용할 수 있다. 당신이 업계 최고로 신규 사업을 맡아 온 힘을 다했지만 결국 실패했다고 가정해보자. 아마도 당신은 회사로부터 실패의 원인을 추궁당할 것이다. 이때 당신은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상황에 대해 변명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실패를 통해서 얻어낸 이점을 당당하게 어필해야 한다. 이 프로젝트가 실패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 부서의 비용 절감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무도 시도하지 않은 비즈니스는 누군가 직접 해보지 않으면 검증할 수 없습니다. 수차례 장시간의 회의를 하거나 가설을 세워 시뮬레이션 해보아도 직접 시도해보기 전에는 결코 성공한다는 확실한 보장을 얻을 수 없습니다. 저는 직접 시도했고 제가 시도하지 않았더라도 이 건에 대해서는 아직도 논의만 계속하고 있을 것입니다. 빨리 결과를 알 수 있었기에 시간적인 비용은 물론이고 인적 비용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간다. 이 프로젝트는 수치상으로는 분명 마이너스입니다. 하지만 저는 진행 과정을 통해 실패한 이유와 실패할 수밖에 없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이 노하우를 사내 전체에 공유하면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이렇게 말할 때 도전하는 정신과 용기를 높이 평가해주지 않고 오히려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우는 회사라면 일찌감치 그만두는 것이 이득이다. 일본에서는 벤처가 성장하지 못한다고 한탄하는 이들이 많다. 하지만 최근 들어 도전 정신이 넘치는 젊은이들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해 능력을 발휘하도록 유도하는 기업이 늘어나고 있다. 한편 실패를 과도하게 경계해 오히려 돌이킬 수 없는 큰 실패를 되풀이하는 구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대기업도 많이 존재한다.
화교에 비교했을 때 일본인은 실패에 대한 면역력이 매우 약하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큰 도전을 하기 전에 작은 도전을 반복해서 다양한 실패 경험을 쌓아야 한다. 어린아이가 작은 위험을 통해 진짜 위험에 대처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다. 처음부터 다섯 계단 위에서 뛰어내리면 발을 다치지만 두 계단 위에서 뛰어내리는 것을 자꾸 연습하다 보면 계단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고 다치지 않는 노하우도 터득할 수 있게 된다. 반면 아무런 준비 없이 무작정 맨 위 계단에서 뛰어내리면 목숨을 잃게 된다. 화교는 비즈니스를 할 때 치명상만은 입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철칙으로 삼는다. 치명상을 입지 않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작은 실패 경험들을 쌓아야 한다. 그리고 실패해도 죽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을 몸과 마음으로 깨달아야 한다. 이 과정을 되풀이하는 사이에 비즈니스맨으로서는 면역력이 높아지고 결정적 순간에 위험을 피할 수 있는 순발력과 판단력이 자연스럽게 길러진다. 이러한 바탕 위에서 비로소 용기 있게 도전하고 성공을 쟁취해내는 불굴의 상혼이 길러지는 것이다. 실패를 감수하더라도 도전하는 것이 이익이다. 실패를 통해 성공할 수 있는 방법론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서 비즈니스맨으로서 면역력이 높아지고 어떤 상황에서도 치명상을 입지 않는 노하우를 얻게 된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제가 당신을 응원합니다.